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인천공항에서 인사를 드렸는데 어, 체코 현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굉장히 유럽풍이 물씬 느껴지시죠? 음, 지금 저는 어, 유네스코 다니라는 곳에 나와 있고요. 어, 집에서 나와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걸어왔습니다. 앞으로 제가 또 보여드릴 영상은 음, 체코 현지에서 어, 제가 치킨집을 오픈할 건데 어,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고요. 어, 현지에 와서 공사를 하면서 느끼는 점과 어, 드는 비용, 그리고 치킨집, 어, 현재 그 유럽에서 K-푸드가 굉장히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현지에서 일 위는 어, 단연 치킨이라고 합니다. 어, 그 치킨을 만드는 과정과 그리고 어, 유럽 사람들이 어, K치킨을 먹는 모습, 어, 그리고 K치킨이 얼마나 유럽에서 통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매출이 발생하는지를 보여드릴 거고요. 또한 유럽 현지에서 어, K치킨에 대한 어, 인식과 그리고 K치킨으로 인한 어, 한국 사람들의 인식도 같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비비큐, 뭐 비에이치씨 등에서 어, 한 십팔 년 이상 근무를 한 프랜차이즈 전문가로서 유럽 현지에서 직영점을 오픈하는 것 이상으로도 어, 유럽 현지에서 어, 프랜차이즈 사업을 계획하고 현지 유럽에 와 있고요. 지금 도착한 지 어제 일 일차였고, 그리고 오늘 이 일차, 지금 현지 시각은 어, 아침 일곱 시 정도 됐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여덟 시간 정도 시차 차이가 나는데 어, 너무 이쁜 유럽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어, 아직 공사 시작 안, 했, 안 했기 때문에 공사하는 현장은 추후에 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저는 오늘 간단하게 제가 살고 있는 곳 근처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저기 체코 프라하성 가장 유명한 데가 저쪽에 있는데 그, 어, 지금 트램도 지나가고 있고 참 재밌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체코 와보고 많이 느낀 건 뭐냐면 어, 일단 저는 직항으로 아시아나 항공을 타고 왔고요. 비행기 표값은 어, 굉장히 저렴했어요. 어, 약 한 백만 원 정도 직항으로 왔는데 어, 체코는 아시는 것처럼 어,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죠. 한국 사람도 굉장히 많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어, 어제 비행기를 탔는데 어, 자리가 그 짐을 올려놓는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되게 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짐 올려놓는 그 자리를 찾는 것도 되게 일이었고요. 어, 생각보다 어, 비행기 타는 것도 되게 전쟁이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이제 어, 크리스마스가 아직 되기 전이기 때문에 약간 비수기라고 생각을 하고 좀 여유 있게 비행기를 탔는데 어, 생각보다 비행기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많이 놀랬고요. 어 그리고 어 진짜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꽉 들어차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체코는 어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 어 무조건 올 수밖에 없는 그 관광 도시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지금 보이시는 데가 약간 그 museum인데 어 어떤 museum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일단 그렇고 제가 이제 오늘 보여드리게 될 곳은 제가 현지에 묵고 있는 숙소와 그리고 그 근처에 명품 거리가 있어요. 뭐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요. 뭐 샤넬도 있고 까르띠에도 있고 뭐, 뭐 누구나 아는 명품들이 다 있어서 일단 그것만 간단히 보여드리고 오늘 어 가는 곳곳마다 좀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릴 생각이니까 어 제 영상을 앞으로 잘 봐주십시오. 어, 도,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음, 직장을 다니고 직장을 다니면서 그 자영업을 하는 게 꿈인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저도 물론 한국에서 제 거 가게를 몇 개 하고 있는데 어, 한국은 이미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포화 상태인 거잖아요. 누구나 다 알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K치킨을 가지고 어, 치킨 전문가로서 음, 유럽에서 얼마나 통하는지가 궁금해서 왔고요. 아직 비비큐라든지 비에이치씨라든지 대한민국 대기업에서도 정복 못한 땅이 유럽이에요. 지금 미주라든지 뭐 캐나다라든지 뭐 이런 쪽은 비비큐, 비에이치씨가 한 삼, 사백 개 정도 지금 확장을 해 있는 상태인데 사실 유럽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하는 건 약간 무주공산이라는 어 생각이 좀 들고요. 무주공산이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체코에 발을 딛게 됐습니다. 어, 지금 어, 현지 시간 일곱 시이기 때문에 사람이 거의 없어요. 어제 저녁에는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어제 체코에 아시는 분들하고 같이 어, 저희 사업 파트너랑 같이 어, 밥도 먹고 술도 먹고 하면서 야 정말 저도 미국에서 꽤 오랜 시간 살다 왔거든요. 오 년 넘게 살다 와, 오다 보니까 외국 생활에 대해서 모르는 건 아니지만 또 체코는 체코 나름대로 유럽이기 때문에 어, 유럽에 대한 음, 좀 좀 특이한 점이 좀 많이 있었고요. 어, 그래 좀 자유로운 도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좀 아름다워요. 예, 누구나 보는 것처럼 너무 아름다운 도시고, 아, 지금 체코, 아, 한국에는 어제 폭설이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폭설이 아니고 눈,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어, 비가 좀 내리고 있고 사람들이 혼자서 주절주절 떨고, 떠들고 다니니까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하면서 네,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어, 되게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보면 진짜 아름다운 도시인 겁니다.
강이 있는데 어떤 그 강 이름은 모르겠어요. 제가 구글에 검색을 해봐서 아까 저 다리 이름까지는 말씀드렸는데 그 체코에서 굉장히 유명한 다리가 몇 개 있죠. 아직 그 다리는 아니고 저기 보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성이 있어요. 저게 체코 무슨 성인데 그 체코 대통령이 그 지금 요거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어, 잠시만요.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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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체크성인데 어쨌든 어, 저쪽에서 군무를 본다고 합니다. 한국으로 치면 청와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강도 있고 참 낭만적입니다. <laughs> 네, 물론 아침 너무 이른 시간이라서 낭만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들도 여-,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 체코에 대한 매력을 한번 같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관광으로 온 게 아니고 비즈니스 차 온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앞으로 보여드릴 영상은 어, 굉장히 큰 비즈니스에 대한 정보가 되게 많을 거고요. 또한 월세, 그리고 뭐 시설 비용, 뭐, 음, 간판 등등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어, 현지에서 저 진짜 그 한국식 치킨을 차리는데 드는 비용을 실질적으로 낱낱이 보여드릴 테니까 그 기대감을 가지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장사, 어, 지금 가고 있는 데는 저희 숙소가 있는 곳인데 숙소 쪽에서 보시면 완전 메인 거리예요. 그 크리스마스 파티도 하고 크리스마스 그 지금 행사 시즌이 돌아오니까 노점도 엄청 많이 끼더라고요. 여기는 체코의 전통이라고 하니까 좀 이따 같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을 때 보는 게 좀 더 정보력이 좋으니까 어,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일단 제가 걸어가면서 그, 어, 명품 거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좀 놀랐어요. 네, 있다는 건 알았지만 저 정도로 그 명품들이 있는지는 몰랐는데 어쨌든 같이 한번 보드리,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이제 명품 거리 초입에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제 옆에는 버스 스테이션이 있는데 어, 저렇게 트램을 타고 다니는 유럽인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한국 분들이 오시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저렇게 어, 트램을 타고 다니고 현지에서 아마 제가 저도 차량을 구입해야 되겠죠. 어, 차량을 구입할 건데 어, 차량을 구입하게 되면 차량을 구입하는 과정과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리니까 같이 봐주시면 유럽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뭐 하나 머리 감았나 보다. 그러니까 보면 궁금해할 것 같고 일단 제 눈앞에 지금 길을 건너고 있는데요. 길을 길을 건너고 있는데 제 눈앞에 보이는 건 막스마라가 있습니다. 명품거리 초입에 저 뒤쪽에 보이시는 게 막스마라네요. 아, 여기가 막스마라고. 어, 이제 체코 메인 거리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체코에서 일 구역, 이 구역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어, 사람들이 계속 이쪽으로 돌아다니고 있고요. 관광객들이 워낙 많은 동네다 보니까 어, 백팩도 메고 그리고 캐리어도 끌고 다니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 보이는 이제 그 한국 백화점 가면은 어딘가 가면은 어, 명품들이 이제 눈앞에 보이기 시작하는데 여기 앞에 보이는 건 코스 아시죠? 어, 코스라는 그 의류 브랜드가 자리하고 있고요. 명품을 그래도 모르진 않지만 어쨌든 요쪽은 요, 요, 요건 잘 모르겠네요, 뭔지. 예, 여성 브랜드인 것 같은데. 그리고 어, 여기 보이는 브랜드 어, 지미추 보이시죠? 어, 지미추 보이고 어, 비가 계속 주적주적 내립니다. 한국은 지금 폭설이 와가지고 어, 다들 좀 힘들어한다는 것 같은데 운전하시는 분들이 어, 지금 어, 체코 현지에서는 그 비가 이렇게 주적주적 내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우산 쓴 사람이 저처럼 없어요. 네, 우산 쓴 사람이 많지 않고 거의 대부분 비를 맞으면서 걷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공기가 좋다 보니까 음, 사람들이 들고 다니는 사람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제 눈앞에 또 보이는 브랜드가 하나 있는데 돌체앤가바나가 있네요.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돌체앤가바나가 있는데 어제 과음을 해가지고 아 힘드네요. 어쨌든 돌체앤가바나 보이시죠? 어, 돌체앤가바나가 눈앞에 보이고요. 명품 브랜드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지금 걸어오면서 보니까 이 브랜드는 뭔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의류 브랜드이고 체코 현지에서 그래도 온 첫날이니까 여러 가지 둘러보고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폴로 랄프 로렌 보이시죠? 네, 폴로 랄프 로렌도 있고 랄프 로렌 바로 옆에 있어요. 랄프 로렌 보이고 음. 아까는 비가 구슬비가 내렸는데 점점 더 많이 오네요. 이제 또 의류 브랜드 핑코라는 거 아시죠? 네, 핑코도 보이고요. 음. 아, 여러분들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샤넬입니다. 네, 샤넬이죠. 네. 그리고 저쪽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몽블랑이 보이고요. 네. 샤넬 있고 이제 또 베르사체도 보이네요. 베르사체도 보이고 비가 조금 조금씩 더 많이 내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걸어서 설명을 들으면서 어, 저는 제 숙소 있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베르사체 있고요. 아.
발렌티노 있고, 그렇죠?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저쪽에 보면은 셀린느가 있습니다. 셀린느. 보이시는 저, 저 지금 흰색 벽돌 같은 게 아이보리 색깔 벽돌, 어, 셀린느가 바로 앞에 보이고, 그쵸? 여기 셀린느가 보일지 모르시겠지만, 어, 여기, 여기 셀린느입니다. 여기 셀린느고, 자, 프라다가 드디어 나오네요. 프라다도 보이고, 그렇게 뭐 비싼 브랜드긴 하지만 어쨌든. 그리고 길만 건너면 어, 롤렉스가 있네요. 제 한국, 제 롤렉스 한국에 놓고 왔는데 이게 유럽엔 소매치기랑 이 절도범들이 워낙 많다고 해서 놓고 왔고, 여기 그, 그 체코, 어, 군인차네요. 군인차가 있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어, 롤렉스가 있습니다. 네, 여기 롤렉스가 있고, 저 반대에는 제가 결혼 반지를 가지고 있는 불가리가 있고, 어, 그리고 이쪽에는 또 발렌, 발렌시아가가 보이고요. 그쵸? 아, 보테가도 보이네요. 보테가도 보이고, 그리고 이쪽에는 펜디도 있습니다. 어, 펜디도 보이고요. 또 반대쪽으로 가면, 어, 버버리도 있고요. 버버리 바로 옆에는 파텍 필립스가 있고요. 굉장히 큰 명품이죠. 그렇죠? 시계 브랜드로는 도시에 가면 새로워할, 어, 남자들이 가장 비싸다고 선호하는 시계 중 하나 파텍 필립스가 바로 옆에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어쨌든 구찌가 또 옆에 있고요. 어, 명품이 꽤 많더라고요. 어. 어, 체코 아무래도 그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까, 어, 명품 거리가 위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로도 있고 저기 티파니 앤코도 바로 보이시죠? 티파니 앤코도 있고 다 명품입니다. 이제 한 일, 이 분 정도만 걸어가다 보면 크리스마스 광장이 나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음, 어제 사람들로 정말 붐비고, 또 현지 술집을 가봤더니 현지 술집에서도 사람들이 진짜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예. 어, 여기도 파텍 필립스. 예. 또 매장이 새로 저쪽으로 이전을 하는지 새로 생긴지 잘 모르겠는데 파텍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디올도 있습니다. 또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디올 브랜드도 바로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 또 반대, 반대쪽으로 보시면 입생로랑도 있고요. 그리고 루이비통도 있고, 여기가 그 크리스마스 그 행사를 하기 바로 그 전 골목인데, 아주 저 반대로 가면 또 명품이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근데 이쪽 골목이 그나마 여러분들이 아는 명품들이 그래도 좀 많이 있으니까, 저, 저쪽에 보면 남자들이 선호하는 브리틀링이라는 어, 시계 브랜드도 있고요. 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죠. 이쪽에 보면 까르띠에가 이제 나오죠. 어, 까르띠에가 나오고 있습니다. 까르띠에가 나오고요.
또 뭐 체코에서 어, 빼놓을 수 없는 영상인데 그 크리스마스 광장이에요. 음. 크리스마스 노점상들이 많이 운영하고 있는 광장이고 계속 지금 현재는 비가 점점 더 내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비 맞은 생지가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비가 점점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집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꽉 있고 여기가 이제 크리스마스 광장이에요. 크리스마스 그 파티를 하는 행사하는 광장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벌써 아침 이제 이제 일곱 시, 일곱 시 반 사이가 된 것 같은데 어, 벌써 이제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어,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 여기가 무슨 성당이 뭐, 어, 어쨌든 뭐 유럽 건축물인 것 같은데 음, 여러 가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음. 어제 보니까 되게 많이 그, 그 사람으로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관광객들이 많고 이쪽에서 지금 어, 저랑 비즈니스 하는 분들이 그 가게 세 개 정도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는 중식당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는 어, 포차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그 호사로아라는 그 어, 샤브샤브 브랜드를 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제 그 저희 그 치킨집도 하나 오픈을 하니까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자, 아직 문들을 안 열었지만 그래도 좀 많이 활성화가 된 어, 곳입니다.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된 곳인데 어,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거고요. 체코는 참 낭만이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은 곳이지만 저렇게 지금 식당들 같은 경우 보면은 대부분 다 이렇게 야외 그 노점이 있어가지고 어, 야외 테라스 테이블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오시면 언제든지 좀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고요. 음. 그죠? 저도 체코라는 곳은 처음 와봤는데 물론 유럽은 뭐 프랑스도 가고 이태리도 가고 스위스도 가고 다 가고 있는데 또 체코 나름대로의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저는 제 숙소가 있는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한 일 분 정도만 걸으면 숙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가 올 줄 알았으면 운동화라도 신고 나올 걸. 그냥 슬리퍼를 신고 나와가지고 네, 샤워하고 어, 추리닝 갈아입고 걸으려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비가 아까는 좀 주적주적 내리더니 지금은 소나기 내리기 직전처럼 비가 오고 있습니다. 추리닝에 다 젖은 거 보이시죠? 어, 군데군데 한국 관련 노점들도 많이 보이시네요. 어.
자, 참 재밌는 도시입니다. 저기 제 눈앞에 이제 스와로브스키 보이고 저쪽 골목은 아직 안 가봤는데 차근차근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체코에서 강남이라고 불리는 곳이기 때문에 월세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어, 저런 대로변에 나와 있는 가게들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약 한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하고요. 조금만 골목으로 들어가도 대부분 다 천만 원 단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도 그 체코가 그래도 유럽 쪽에서는 물가가 좀 저렴한 편인데 어, 아무리 저렴하다고 해도 이렇게 관광객들이 넘쳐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저렴하다 안 저렴하다를 떠나서 어, 한국 돈으로도 그냥 기본적으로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넘는 동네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비싼 것 같습니다. 제가 거주하는 곳이 이 근처이기 때문에 어, 카메라를 끄고 나중에 또 인사드릴게요. 나중에 뵙겠습니다.
Pepe, sabía que no íbamos a encontrar aquí.
Sí, has escrito igualmente.
Vamos por ahí la pista.
Hecho limpia.